십일월의 첫날에 이 퍼센트가 올랐었고 어제 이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, 근데 오늘은 어, 굉장히 급락장이 나왔어요. 근데 물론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그래도 올렸지만, 어, 지금 차트를 보면 이게 이제 아래꼬리라고 보통 한단 말이죠. 아래꼬리의 저점이 거래소가 지금 육 점 일육 퍼센트가 빠졌었고요. 아침 열 시 반이었죠. 어, 이렇게 분차트를 보면 아침 열 시 삼십삼 분, 어, 열 시 삼십삼 분에 거래소 지수가 육 점 일육 퍼센트가 빠졌었고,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한 이 점 팔오 퍼센트까지 어, 절반이 약간 넘는 정도의 반등이 나온 음선의 아래꼬리를 길게 만든, 음, 거래소 지수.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요. 코스닥 지수도 심하죠. 코스닥 지수는 아래꼬리가 오 점 구일 퍼센트까지 빠졌었고요. 어, 그래서 아래, 아래꼬리가 오 점 구일까지 빠졌었고, 음, 역시 한 절반 정도 반등을 주는. 그래서 거래소와 코스닥 오늘 지수가 왜 이렇게 빠졌니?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, 야, 어제 미국도 빠졌잖아. 근데 미국 이렇게 안 빠졌거든요. 근데 미국 왜 빠졌는데 에이아이 버블이래. 그래서 팔란티어가, 어, 에이아이 대장주 팔란티어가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도 빠졌어. 그래서 뭐 테슬라도 빠지고 뭐 구글도 빠지고 엔비디아도 빠지고 그냥 빅테크들 다 빠졌어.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정 받은 거야 라고 하기에는 그렇다고 장중 육 퍼센트나 빠지나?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음, 일본도 빠졌어. 어. 그러면 이게 재료는 결국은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니까 모든 호재가, 호재가 잘 작동을 하는 이런 상승장에서 악재는 금방 짧게 짧게 지나갔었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악재가 원래 반응보다 훨씬 강하게 들어왔다는 얘기는, 어, 이게 좀 고점에서 나타나는 징후들, 어, 이 상승장의 초입에서는 악재는 반응도 잘 안 돼요. 매일 오르니까. 근데 이렇게 고점에서 악재가 크게 반영이 돼서 지금 차트를 보면 어제 이 퍼센트가 떨어졌고 오늘 삼 퍼센트가 떨어졌으니까 이틀 동안 오 퍼센트가 떨어졌거든요. 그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거란 말이죠. 그동안의 조정이 이런 조정이 있었냐라는 거죠. 시월 달에는 음선이 두 개인 적도 없어요. 구월 달에도 음선이 두 개 연속이 아주 짧은 음선, 이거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 음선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급, 급락을 했, 할 수가 있냐 해서 할 수가 있죠. 왜? 많이 올랐으니까. 얼마나 많이 올랐다고요? 어제 기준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기준 또는 월요일 기준으로 시월 달에 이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. 이천이십오 년에 칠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죠. 그럼 오늘 기준으로 보겠습니다. 뭐 시월 달